내가 되게 좋아하는 여기 남중구 변호사 형과 원더엑스님과 여기 이지님과 <laughs>
시간을 쪼개서 책을 읽는 이유는 하나야.
책을 쓴 사람들의 생각을 많이 접하고 사유하고 자기 걸로 체화하고 그러면 자기 창의 넓이를 계속 넓혀가는 그런 작업들을.
오늘은 말을 많이 안 할게요. 오늘은 말을 좀 줄이고 <laughs> 여기다가 딱 하나만 첨언하면, 아, 오늘 우리가 이렇게 모인 이유가 갑자기 뜬금없이 뭐 책 얘기하려고 모인 건 아니고, 지난번에 털쓸신잡 하면서 구독자분들이 뭐 책 얘기도 해달라, 이진님도 좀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해달라 이런 얘기도 나왔었고, 그리고 이 시리즈가 앞으로 조금 더 이어졌으면 좋겠다 얘기가 나왔었는데 고민을 좀 했어요.
정말요?
그때 털쓸신잡 얘기하면서 주제 없이 그냥 떠들었거든요. 주제는 물론 오늘도 없지만 다음에는 뭘로 할까 하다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여기 남중구 변호사 형과 원더엑스님과 여기 이진님과 <laughs> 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책이라는 주제에서는 어떤 걸 잡아야 될까 생각을 하, 하면서 너무나 이제 한 책을 가지고 뭐 강독하고 이런 건 재미가 너무 없을 것 같고, 그냥 인생에서 언제 읽었던지 간에 만화책이든 소설이든 나에게 영향을 좀 줬던, 내가 정말 감명 깊게 읽었던 책들에 대해서 자유롭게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러려고 우리가 모였습니다. 네, 이렇게 수박도 놓고 네, 한 삼십 분 전에 집에 왔어요. 골프 치고 와가지고 너무 지금 우리 되게 피곤한 상태고, 남중구 변호사 형도 되게 바쁜, 엄청 잘 나가는 변호사여서 너무 바쁘신데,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말을 많이 안 할게요.
그니까요.
오늘은 말을 좀 줄이고 <laughs>
정말요? <laughs>
이미 지금까지 혼자 얘기하고 있어요.
최대한 좀 이렇게 나는 엠씨 역할을 좀 하고 싶어. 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
밸런스.
네. <laughs> 첫 번째로 이진님이, 아, 이진님이랑 조금 좀 어색하긴 한데, 너는 인생에서 뭐 너한테 영향을 줬던 책들이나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야?
저요? 네네네.
어떤 책을 되게 감명 깊게 읽었는지 그냥 뭐 자유롭게 얘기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물었을 때 제일 떠올랐던 게 <laughs> 부끄럽지만 무라카미 하루키예요.
음.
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천 년대 초반 대부분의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제일 쉽게 읽히는 소설이라서 많이들 읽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저는 그걸 처음에 접한 게 고등학교 일 학년 때였는데 한창 중이병에 있어서 재즈를 되게 좋아했었어요. 근데 제 친구가 하루키를 되게 좋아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하루키가 재즈를 좋아한다고 해서 저희가 막 같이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 그럼 나도 하루키를 읽어봐야겠다 이렇게 처음 딱 접했는데 해변의 카프카를 제일 먼저 읽- 읽었었는데 그걸 딱 읽고 아 정말 고상한 <laughs> 재즈를 듣고 매일매일 수영을 통해서 아침마다 단련을 하고 도서관에 처박혀서 책을 막 읽으면서 나 혼자의 치열한 그 싸움을 하고 이렇게 살아가고 싶다는 허세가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막 하루키의 거의 다 모든 책들을 다 읽었어요, 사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하루키를 읽는다 그러면 사실 부류가 조금 나뉘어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냥 하루키 자체 문체, 관조적인 표현들이나 와닿는 부분을 좋아해서 그 자체를 읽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내 주위 친구들이 하루키를 읽기 때문에 마치 우리가 시청률 높은 드라마를 보듯이 이거를 같이 봐야지 더 대화가 되고 더 안에 결속이 되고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이지님의 경우에는 어느 쪽이 더 가까웠을지.
저는 사실은 그게 처음 접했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잖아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는 대부분 다 그런 소설책을 읽는다기보단 그냥 청소년 추천 도서 이런 거를 읽지, 하루키를 제가 읽는다고 해서 엄마가 너무 싫어했어요. 그게 너무 섹슈얼한 게 너무 크게 작용을 하잖아요. 그 하루키의 영감은 거의 다 섹스에서부터 나오는데 그게 너무 엄마는 싫고 막 상실의 시대도 너무나도 관계라는 게 너무 크게 나타나니까
음. 음. 일구팔사의 대머리 좋아하는 여자 생각나네.
<laughs> 어, 하여튼 그런
대머리를 보면 성적 흥분을 느낀 여자가 생각나네.
편집하면 뭐 들어갈지 <laughs> 분명히 이거 편집하면 들어갈 텐데 몰래 겹칠
어쨌든.
주변에 읽어서라기보다는 하나의 일탈이었던 거죠. 부모님들이 싫어하는 그런 일탈적인 요소도 가지고 있었고, 왜 누구나 나는 특별하고 싶잖아요. 특히 어렸을 때는. 근데 그거를 읽음으로써 대부분의 고등학교 친구들은 그런 걸 안 읽는데 저와 제 친구가 약간 특별한 정서를 같이 공유를 했었었거든요. 그 어렸을 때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읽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되게 치기 어린 그런 중이병적인 감상으로 읽었다 하더라도 제가 살면서 아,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가가 계속 계속 축적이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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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것들이 허세구나라는 것들이 있고, 아니면 이거는 정말 나한테 좋은 방향이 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하루키가 자기는 앉아가지고 뭔가를 쓰는 작업 자체를 루틴하게 만드는 게 중요하다고 말을 했잖아요.
음.
우리가 생각하기론 소설가가 <laughs> 너무 말이 길다.
괜찮아.
두 시간 하셔도 돼요.
막 자기가 영감받는 대로 막 쓰다가 이거 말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뭐 아침 아홉 시부터 세 시까지 이렇게 루틴하게 짜여진 일상 속에서 뮤즈가 찾아오는 것처럼 저도 그런 아 이런 식으로 내가 내 몸을 단련하듯이 내 정신을 단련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루키로부터 처음 생각을 했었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되고 싶은 모델들을 축적하는 게 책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축적이 된 것 같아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어머니가 저한테 책을 하나 툭 주고 가셨는데 데미안이었어요.
아,
음. 지금 생각해보면 말이 안 되는 초등학교 오 학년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냥 그거를 일단 읽었다는 것 자체만으로 중학교, 고등학교 때 도움이 되는 거예요.
음.
예를 들면 고등학교 때 저희는 독일어 수업이 있었고 데미안 읽은 사람 손 들어봐. 근데 생각보다 얼마 없었고 주목을 해주시고 그래서 제가 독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됐었어요.
음. 음.
제 스스로는 또 제 삶의 방향을 약간 변화시킨 부분이라서
음. 음.
음.
아마 하루키가 이지님한테 준 영향이 생각보다 컸을 거고 분명히 그게 긍정적으로 작용했을 것 같다.
어렸을 때 왜 추천 도서라는 게 중학교, 고등학교에서는 읽기 어려운 추천 도서들도 많이 들어가잖아요.
음.
그거를 이해를 못한다 하더라도 꾸역꾸역 읽어가면 이게 어느 순간 하나씩 하나씩 빛을 발할 때가 있더라고요.
움베르토 에코의 소설이 그래.
네, 저도 움베르토 에코를 사실 저도 주, 고등학교 때 읽었었어요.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래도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읽었다는 그런 부분이 빛을 발할 때가 있긴 있더라고요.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 빛을 발고 기다리고 계세요.
아니야, 이거는 되게 동감해요. 근데 이제 표현을 잘 못한 것 같은데 이지님께서 표현을 약간 좀 어색하게 한 것 같은데 빛을
아, 부끄러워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발했다기보다는 기억 속에 저장돼 있던 어떤 것들이 어떤 다른 지식과 만나서 결합이 됐을 때 그게 지식의 구조화가 되는 거지.
음. 어, 지식의 구조화.
음, 음, 음.
그쵸, 맞아요.
근데 그 지식이 구조화가 되는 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 하나는 단시간에 정말 압축적으로 그것만 달달달달 외우면 구조화가 돼. 그게 이제 수험 공부고, 뭐 수능 공부가 될 수도 있고 사법고시가 될 수도 있고 뭐 회계사 공부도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뭐 이런 인문학 책 같은 경우는 단기간에 뭐 달달달 읽는다고 이게 구조화가 되긴 쉽도 않거든. 시간이 좀 축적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장미의 이름이 그랬어요. 이게 정말 살면서 인생에 영향을 준 도서는 정말 많거든요. 그거는 뭐 남중구 변호사 형도 그렇고 원더엑스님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한두 권이 아니겠죠. 한 권만 뽑아라. 어떻게 뽑아요 그거를. 근데 처음에 이제 대학교 들어와가지고 철학과 굴뚝청소부를 읽고 그걸 읽으면서 너무 감명을 받아서 와, 내가 여태까지 생각했던 세계관이 다 깨져나가면서 미셸 푸코를 읽어야겠다 해가지고 그 당시에 좀 지루했던 관계 역사랑 감시와 처벌 막 이런 거 뭐 말과 사물 이런 걸 막 해가지고 막 파고 읽었어요. 철구를 읽고 나서 푸코를 읽으니까 읽히더라고요. 이게 다 예전에 이해가 다 안 됐던 것들이.
음.
그러고 나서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장미의 이름을 딱 읽으니까 이게 그 틀을 따라서 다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설 안에 있는 숨겨진 기호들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지. 텍스트 이면에 숨겨져 있는.
음.
사실은 이 책은 장미의 이름을 내가 뭐 사라 그래가지고 알파카에도 갖다 놨는데 아마 아무도 이해하지 못할 거야. <laughs> 장미의 이름은 아 정말 왜 이 책을 꼽았냐면 연결이 돼서 그래요. 이게 철굴부터 미셸 푸코, 더 나아가면 이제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대변되는 철학자들이 있잖아요. 데리다도 있고 들뢰즈도 있고. 근데 이런 책들을 읽어 나가면서 이 책을 딱 읽었을 때 그 충격이 어마어마했어. 정말 그때는 그 충격이 아직도 좀 가시지 않는.
음.
그래서 이 책이 아, 내 인생 영향을 되게 많이 줬다. 사실은 이 책보다 더 영향을 많이 준 건 미셸 푸코의 저서들이었는데, 그래서 어쨌든 이지님의 어떤 그런 내용을 보충을 하면 이게 연결이 되면서 확 눈을 뜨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그 아, 여우야 뭐 하는 거야.
여기만 나갈 것 같아요.
그 무라카미 하루키의 책 말고 다른 책은 없나? 가, 감명을 받은 책.
아, 제가 계속 연, 연결해서 말을 해야 되는 거?
음, 뭐 이제 소설 말고 다른 거는 또 없나?
그럼 내가 이지님의 부담을 잠시 덜어주기 위해서 <laughs> 아까 철굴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그 철학과 굴뚝청소부라는 철학의 편집본 같은 그 책이 진짜 대학교 일 학년 때 엄청난 영향을 준 거는 나랑 똑같거든요.
네. 아, 진짜요?
저는 고등학교 때 철학책을 좀 읽긴 읽었어요.
음.
아, 역시
네, 뭐 이런저런 책들도 읽었는데 그 당시에 그걸 왜 읽었냐면
소피의 세계.
울산 특목고에서 전교 일 등하고 서울대 법대를 간.
아, 왜 이러세요? 특목고 아니에요.
저 혹시 H고등학교세요?
예, 그렇습니다.
아, 거기서 전교 일 등, 전교 일 등에서 <laughs> 전국 모의고사 십육
아, 하지 마, 하지 마.
그렇죠, 그렇죠.
등하고 뭐 십오 등하고 이랬대요.
<gasps> 대박.
이제 여기만 들어 영상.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아무튼 근데 이제 철학과 굴뚝청소부에서 포스트 모더니즘으로 넘어오는 그 부분을 읽으면서 되게 깨달음을 많이, 많이 받았어요.
음.
아, 세상에 진리라는 게 없다. 진리라는 게 없는 것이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
음.
왜냐면 어떤 시대에 어떤 공간에서의 진리는 있어요. 근데 그것을 이제 전 시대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 진리 같은 거를 찾으려고 드니까 허무주의 같은 거에 빠지는구나.
라고 하면서 거기서 탈출했어요. 근데 그 뒤로 철학책 공부를 안 했어.
오, 너무 멋있다.
잠깐, 저도 일 학년 때 철학과 굴뚝 청소를 읽었지만 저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그때 이해가 안 됐었어요. 칸트랑 헤겔에서 이어졌다가 이제 모더니즘 갔다가 포스트 모더니즘 갔다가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는 알고 저는 이제 어른이 됐고 회사에 들어가고 일을 하다 보니까 항상 생각하는 기준이라는 게 그 시대마다 바뀌는 거예요. 큰 시대별로 바뀌기도 하지만 당장 회사에서 패러다임이 바뀌을 때마다 이게 오다 보니까 이제 그때야 이해가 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 때마다 생각하는 인식의 틀이 바뀌는 게 시대, 사회의 기준이 바뀜으로써 영향을 받고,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절대적이라고 했던 부분도 그 다음 시기가 되면 이게 어느 순간 확 바뀌는 거예요. 그걸 일을 하면서 느끼다 보니까 그래도 그 책을 읽길 잘했네.
철굴이 진짜 좋은 책인 게 뭐 새로울 건 없지만 어쨌든 정리를 진짜 잘했어.
맞아요.
철굴을 읽으면서 내가 여태까지 가져왔던 의문들이나 이런 게 완전 해소가 된 거야. 어떻게 보면 푸코가 열쇠 같은 존재였던 거지. 꼭 대학교 일 학년이면 읽어봐야 되는 책이라고 생각해. 저는 이제 그런 게 있었거든요. 저는 되게 학교 자퇴하면서 검정고시 보면서 이제 대학을 간 케이스고, 그 시간들이 좀 남들보다 좀 더 괴로웠었고 내 자신에 대한 실존에 대한 물음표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 책을 공부하고 이제 사고가 확장되고 다른 책으로 계속 넘어가면서 실존에 대한 불안감을 많이 떨쳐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게 어디로 가게 됐느냐, 이게 약간 되게 비판론자가 되기 시작한 거야. 왜냐면 푸코의 책을 읽어보면 그러니까 육십팔 세대를 기점으로 다원주의라든가 뭐 흑인에 대한 민권운동이라든가 소수 인권에 대한 어떤 시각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바뀌게 돼. 우리가 주류라고 이야기하는 거에서 계속해서 서구 사회에서 배제해왔던 이런 메커니즘 자체를 공격했던 게 육십팔, 천구백육십팔 년에 일어났던 일련의 사건들이었고, 그 세대에 살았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많이 영향을 준 게 이런 철학적 사조였단 말이야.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사회의 모습이 된 거야 지금. 근대라고 하는 게 보통과 정상의 범주에 들지 못한다라고 판단되는 모든 것들을 배제시키고 억압하고 규제하는 것, 이게 바로 근대성의 핵심이었다라고 하는 거를 푸코가 맹렬하게 비판을 하기 시작하지. 그러면서 근대 어, 어.
한 번만 끊을게요. 끈을 잘 끊었어요.
<laughs>
이걸 어떻게 살리지를 고민하고 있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너무
네.
아니 근데 근대인데 꼭 해야 되는 게 근대성을 이해하지 않고 이 책이 중요하다고 얘기가 힘들어. 왜?
맞아.
장미의 이름도 그거랑 관련돼 있는 책이야. 이게 또 뭐랑 연결이 되냐면 에드워드 사이드가 쓴 오리엔탈리즘이라는 책이랑도 연결이 되고, 에드워드 사이드는 이제 비교문학을 전공했던 사람이니까 각 문화권마다 나타났던 문학들을 막 비교하면서 서구 사람들이 동양을 어떻게 인식을 왜곡시켜 왔는지에 대한 어떤 인식의 틀을 제공하는 건 말이야. 내가 이게 왜 하냐면 푸코가 했던 이 작업들이 정말 많은 곳에 쓰이고 있고 쓰였단 말이야. 이런 책을 읽으면서 이 비판의 틀을 내가 그대로 흡수하게 되고 그걸 가지고 어떤 현상이나 사물을 비판하고 분석하는 능력이 길러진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철학책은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이십 대에 읽어야 된다. 한마디 첨언을 하면 <laughs> 아, 내가 사회
사회자시라면서요, 오늘.
아, 아니, 저 사회자 아니었어,
사회자에서 <laughs>
그 이건 되게 딴 얘기인데 그런 측면에서 지금 우리나라는 정치만 예를 들면 아직도 근대를 전혀 벗어나지 못한 느낌은 들긴 들어요.
전 정말 너무 동감해요.
자기가 옳고 남이 틀리다. 자기가 더 많이 발전했고 남은 덜 발전했다. 이 논리가 정치권 양쪽 다 똑같고 우리가 서로 다원화돼 있고 어쩌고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내가 옳으냐 그르냐 여기에 너무 매몰돼 있지 않나라는 뜬금없는 생각이 들어요.
전 여기서 하나 더 첨언을 또 하자면, 중구형이 말하는 그 다원주의라고 하는 거, 다양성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공감을 하고 형이 어떤 맥락에서 많이 다 이해를 하지만, 보통 사람들이 다양성이나 다원주의를 이야기하는 거는 자기 자신의 비겁함을 덮기 위한 합리화의 명분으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예를 들어서 너도 옳고 나도 옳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허무맹랑한 논리를 주장하는 거야.
음.
사람마다 의견이 다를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이렇게 얘기를 한다던가, 그건 아니지라고 하는 이 기준을 또 세워야 되고 음.
그건 아니지.
하는데, 다양성과 다원주의라는 거는 진짜 요즘 사람들이 많이 쓰는 논리예요. 책을 읽지 않고 사유를 하지 않고 공부를 하지 않고 왜 너만 옳아? 그런 자신의 비겁함과 게으름을 합리화하는 논거로 쓰더라고요.
아, 먼저
나 그 말 되게 공감하는 게 어떤 자기의 필요한 부분도 이제 생각하거나 공부하지 않고 아무 말이나 내뱉는 그것은 사실 다원주의랑 전혀 거리가 멀고 틀린 거죠, 그냥. 음. 틀린 건데 그게 너무 요즘에는 미디어들을 통해서 쉽게 유포되고 미디어의 파워에만 이제 의존해서 자기의 어떤 정당성을 내세우는 그런 것 때문에 뭐 정치도 더 혼탁하고 그런 것 같긴 합니다.
다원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라는 걸 배웠어요. 근데 우리가 실제로 살면서 그런 다원주의라는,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나도 옳고 너도 옳고 이렇게 하는 거를 훈련을 받은 적이 있었던가, 다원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걸 교조적으로 배웠지, 그냥 다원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얘기하고 훈련하고 이런 기회들이 있었던가.
음,
그냥 기진님의 지금 삶을 봤을 때 그런 게
맞아요. 네.
뭐 거의 없죠.
많았을까요?
네.
저는 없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면 우리는 다원주의 좋죠. 다른 사람 다 인정하고 하라고 했지만 정작 그걸 공부를 하면서 그걸 시험 봐서 점수로 획일적으로 해서 대학을 가고, 다시 회사나 어디 지원하려고 하면 다시 획일적으로 보고, 국가고시도 시험을 봐서 간다면 말만 그러하지 실제로 그 우린 기회를 못 얻었었고, 왜 이 얘기를 꺼냈냐면은 스스로 그 다원주의를 공부하기 되게 좋은 방법이 저는 이 책이라고 생각했어요. 적어도 저는 책 하나를 읽는다는 건 누군가의 생각을 온전히 정리된 생각을 공부해 볼 수 있는 기회 같아서 이거를 여러 개를 읽어보면 생각이 여러 개의 가지를 치고, 그러면서 아까 터보님이 얘기하셨던 서로 엮이는 부분에서 아마 창의력이 생길 수도 있는 부분이라, 그래서 왜 책을 읽어야 하는가의 또 다른 이유가 되지 않을까.
음. 음.
아, 되게 공감해요. 책을 읽는 과정이라는 게 우리 토요일날 만나서 책 한번 컨텐츠 찍읍시다 했는데 참으로 부끄럽게도 나도 못 읽었어. 장미의 이름을 내가 사실 한 번 더 읽고 푸코의 광기의 역사를 한 번 더 읽으려고 그랬는데 솔직히 고백컨대 예전엔 다 읽었던 책이거든요. 아, 확실히 나이가 좀 드니까 머리 회전이 좀 안 돌아가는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생업에 많이 치이다 보니까 진짜 어려운 책을 읽는 게 쉽지 않구나. 그래서 이제 조금 휘발성이 강한 책들 위주로 읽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러면서 반성도 하기도 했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책이라는 건 잘 정리되어 있는 생각을 읽는 거잖아요, 양서의 경우에. 근데 이제 그 잘 정리된 생각을 내가 액세스를 하려면 진짜 많은 어떤 내공들이 이렇게 받쳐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선 앉아있을 수 있어야 되죠.
음, 음.
네. 네. 책은 진짜 중독이라고 생각을 해요. 한 번 책을 읽는 사람은 없다 생각해요. 한 번 책을 읽으면 계속 읽게 되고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어저께 쫑피디랑도 그런 얘기를 좀 했었었어요. 한 번 내가 알게 되면 더 이상 돌아갈 수 없는 세계로 들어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럼 그 세계에 들어가게 됐을 때 지식의 확장 활동 그리고 세계의 확장 활동을 멈추게 되는 순간 굉장히 또 공허해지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돈을 얼마나 버느냐, 뭐 어떤 위치에 가느냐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 축으로는 이런 부분들이 분명히 전 채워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 저의 경우에는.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이나 지적 욕구가 강한 사람들은 이게 채워지지 않고는 공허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오늘 어쨌든 읽었다고 주장하는 책들 좀 가져왔는데, 주로 이제 경제심리학, 그 다음에 이제 화폐나 경제에 관련된 책들, 그 다음에 엔에이치케이에서 발간한 노인지옥, 그리고 이제 제일 최근에 읽은 게 세습중산층 사회라는 책까지 가져왔는데, 제가 아, 이 부분이 궁금하다, 이런 사회 현상이 궁금하다 라는 생각에 따라서 저는 책을 읽기 때문에 책에 있는 어떤 뭐 철학적 깊이 이런 게 있는 건 아니에요.
이러다가 진짜. 음. 음.
그런 건 아니지만 읽지 않고는, 그러니까 찾아서 보지 않고는 약간 갈증이 나는 그런 것 때문에 쭉 읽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배고플 때 먹는 음식이 제일 맛있고 제일 흡수가 잘 되시지, 그때 그 타이밍에 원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랬을 때 시간도 내게 되고 없는 시간이지만 집중도 하게 되고, 그럴 때 읽는 책들이 진짜 기억에 남으니까. 근데 아까 가져오신 책들을 보니까 그러기에는 굉장히 많은 <laughs> 책들이어서
네, 어, 난해합니다. 네.
있어 보이죠, 왠지.
다른 주제로 좀 넘어가 보면 일단 원더엑스님한테 질문을 드리면 몇 가지 의제를 좀 던져볼게요.
네.
책을 전혀 읽지 않고 인문학이든 사회과학이든 뭐 과학이든, 아 나는 우리가 세, 사는 세상 관심 없어, 대충 기사만 보고 아는 척만 하면 되지, 이렇게 살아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물론 똑똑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는 방법들이 많지만 솔직히 얘기하면 그냥 뭐 차만 잘 팔아도 돈 벌 수 있고요, 부동산 빌딩만 잘 팔아도 돈 벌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책을 읽는 걸까요? 왜 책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이지님한테 쉬운 거 물어보고 <laughs> 공부하는 방법은 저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다고 생각해요. 학교를 다니면서 본인이 교과 과정을 해도 돼요. 석사, 박사를 나중에 회사 다니는 뭐 일을 하면서 이어가도 돼요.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분명히 시간과 노력과 비용과 포기해야 될 게 많은데, 그렇지 않고 뭔가 나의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두 개인데, 하나는 책을 읽는 방법, 그리고 또 하나는 혼자 생각하는 거예요. 사람이 조금 더 다음 단계로 정신의 레벨에서 더 올라간다면 그 두 개 조합이라고 생각하는데, 책을 열심히 읽고 아무 생각을 안 하면 읽은 책은 다 그냥 나중에 garbage가 돼요. 책을 아예 안 읽고 생각만 하면 외부의 자극 없이 혼자만의 생각이기 때문에 약간 광인으로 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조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왜 우리가 책을 읽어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있어서 답을 한다면, 나의 정신이 어제보다 오늘이 조금 더 고차원적인 생각을 할 수 있고 더 가치 있는 삶을 만든다고 한다면 분명히 책은 거기서 그 두 축 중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그 측면 때문에 책을 읽어야 한다. 이게 첫 번째 대답. 예, 여기서 혹시 또 추가로 이어진 게 있을까요? 분명히 다음 질문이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또 첨언을 하나만
<laughs> 아, 질문이 아니었어.
질문 아니었어.
여기다가 딱 하나만 첨언하면 여러 개의 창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생각해. 사람은 여러 개의 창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려면 책을 쓴 사람들의 생각을 많이 접하고 사유하고 자기 걸로 체화하고 그러면서 자기 창의 넓이를 계속 넓혀가는 그런 작업들을 의식이 좀 말랑말랑하고 했을 때 해야 되지 않느냐.
아, 여기서 책 하나 저기 할 수 있겠다. 이 얘기를 조금 더 현학적이고 복잡하게 해놓은 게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에 나왔던 교차점 효과라는 책이 있어요. 하나의 전문 분야를 가진 사람이 또 다른 전문 분야가 생겼을 때 그 교차점들이 생기고 여기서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성했는데 우리는 그걸 창의력이라고 부른다. 세상을 뒤바꿨던 사람들의 얘기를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로 정리된 책이 있는데 회사에서 읽고 너무 감명받아서 저희 팀원분들한테 제가 전부 다 자비로 사서 돌린 적이 있었어요.
음, 어, 저도 사주세요.
이거는 전략... <laughs>
세 권.
그 책이 분명히 저뿐만 아니라 읽는 사람들한테 새로운 인사이트를 주기 때문에 그 책은 읽어보면 저는 분명히 도움이 된다. 예, 세 권 주문 들어가요. 쫑핀까지 세 권 주문 들어갈게요. 예.
형은 왜 책을 읽어야 되고 왜 읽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세요?
시간을 쪼개서 책을 읽는 이유는 하나예요. 두 개인가? 우선 제가 읽는 책들 중에 많은 책들이 사람의 심리에 관한 겁니다. 심리학이 아니고 심리의 어떤 내적인 구조 이런 게 아니고 지금 동시대 사람들이 왜 그런 방식으로 사고하고 있는가, 생각에 관한 생각, 경제심리학, 예. 이런 책들이 예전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사람의 심리에 대한 환상을 다 깨줍니다. 사람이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어떤 상황에 부딪혔을 때 하는 생각의 방식과 결과, 이런 것들이 저는 너무 궁금한 거예요. 이제 저 책은 굉장히 많이 모아놓은 책이고, 두 번째는 전 세계나 우리나라의 상황, 그것에 관한 책이 이제 최근에 읽은 게 세습 중산층 사회라는 아는 분이 이제 했다고 해서 봤는데 너무 잘 만들었어요. 조국 사태가 벌어졌던 그런 어떤 배경, 이런 것들을 한 건데 쉽게 말하면 그런 거예요. 예전에 우리의 부모님들을 우리한테 뭔가 넘겨줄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었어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그 앞에 더 그랬고, 조국의 시기부터 전 세대로부터 전수받은 지식과 사회적 지위와 돈을 다음 세대한테 넘겨주는 이 방식, 이것이 그 교육이고 그것이 너무나 이제 완벽하게 작동하는, 예전에는 뭐 개천의 용 이런 개념이 나올 수 있었던 이유는 돈이 많으면 부모들이 마음대로 살거나 아니면 아예 돈이 없어서 그냥 애가 알아서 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 많았는데 지금의 중, 중산층은 그게 거의 완벽하게 작동하고 그 다음 세대는 더 심하게 고착되는, 반대로 부모가 중산층이 아닌 사람들은 교육도 그렇고 사회적 지위도 그렇고 뭐 매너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다음 세대에서 다시 중산층으로 진입하기가 어려운 구조가 되었다.
교육이라는 거죠. 네.
말로 한 게 아니고 그냥 통계로 줬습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외국 책들을 좋아하는 게 외국 책들은 사례와 통계로 끝내버려요. 근데 우리나라에 많은 유명하지 않거나 좀 그런 책들은 자기 주장만 나열한 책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근데 이 책은 진짜 좋습니다. 아예 그냥 논문 쓰듯이 만들어서 해버린 거라서. 근데 그거를 보고 나서야 이제 조국이 왜 그랬는지, 또는 조국 사태에 대해서 이제 이십 대라고 부르는, 사실 십 대도 있겠지만 그분들이 왜 분노하는지를 더 정확하게 알게 되는, 적어도 우리 시대가 현재 그렇다는 것 자체는 알고 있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런 뭔가 이렇게 단초가 잡힐 때 책을 읽고 평소에는 읽지 않습니다.
형 얘기를 들으니까 세 가지가 생각이 나는데
<laughs> 아, 왜, 왜?